이 이야기는 선종의 유명한 공안 중 하나인 백장회해선사와 여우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. 언제나 법문을 들을 때마다 항상 한 노인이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. 법문이 끝나면 다른 대중들은 모두 자리를 떠났지만 그 노인만은 늘 남아 있었습니다. 어느 날 백장회해선사가 그에게 물었습니다. 그대는 누구인가? 노인은 대답했습니다. 저는 사람이 아닙니다. 아주 오래전 가업불 시대에 이 산에 살던 수행자였습니다. 그때 어떤 제자가 출가한 수행자도 인과를 받습니까? 라고 물었고 저는 인과를 받지 않는다고 대답했습니다. 그로 인해 500생을 여우로 태어나게 되었지요. 오늘 부디 스님께서 저의 무지를 깨우쳐 주시어 이 여우의 몸을 벗게 해주십시오. 이 말을 들은 백장 선사는 놀랐지만 곧 평정을 되찾고 말했습니다. 좋소. 그대가 다시 물어보시오. 노인은 다시 물었습니다. 출가한 수행자도 인과를 받습니까? 백장선사는 단호히 답했습니다. 인과에 매이지 않는다. 그 말을 듣자마자 노인은 큰 깨달음을 얻고 절을 하며 말했습니다. 이제 저는 여우의 몸을 벗게 되었습니다. 산 뒤에 제 시신이 있으니 스님께서 장례를 부탁드립니다. 이후 백장선사는 대중을 모두 모아 말했습니다. 오늘 공양 후 왕승을 장례 지낼 것이다. 대중은 모두 놀랐습니다. 오늘 아무도 돌아가신 분이 없는데 어찌 장례를 치른단 말인가? 식사 후 백장선사는 대중을 데리고 산 뒤로 갔고 거기엔 죽은 여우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. 백장선사는 법에 따라 여우를 장례 지냈습니다. 이 공안은 단지 인과의 교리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의 오해가 얼마나 오랜 윤회를 불러오는지, 그리고 올바른 이해 하나가 500생의 업을 끝낼 수 있다는 깊은 뜻을 전합니다.